최근 캄보디아에서 범죄에 가담했다가 송환된 피의자들이 검찰에 넘겨진 가운데 일부는 연애 빙자 사기, 이른바 로맨스 스캠 혐의를 받습니다. 온라인에서 이성인 척 접근해 돈을 가로채는 범죄인데요. 수사 역량은 물론 피해 예방 대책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.
한 해외 쇼핑몰 사이트에 입점했던 자영업자 오십 대 남성. 수익금은 고사하고 투자금 삼천칠백여만 원을 모두 잃었습니다. 온라인에서 친분을 쌓았다는 한 여성이 소개해준 가짜 사이트였습니다. 이 여성에 속은 또 다른 중년 남성은 이십억 원 넘게 투자금을 날렸습니다.
코로나가 닥쳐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영업이 안 되고 빚이 많이 늘었는데 오천에서 일억 정도를 번다 이래요.
당시 경찰은 가짜 쇼핑몰 계좌를 차단하는 등 수사를 확대하고 있었습니다. 케이비에스의 관련 보도 이후 자신과 가족이 똑같은 피해를 당한 것 같다는 제보는 일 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. 피해자들이 가입했다는 쇼핑몰의 인터넷 주소는 지금은 실체가 없었습니다. 온라인에서 가상의 여성을 만들어 피해자와 친밀감을 쌓고 돈을 가로채는 이른바 로맨스 스캠이었습니다. 최근에는 고수익을 보장한다며 주식이나 가상자산 등 투자를 유도해 수백억 원대를 편취하는 사기로도 이어집니다.
로맨스 스캠은 범죄 거점이 해외에 있어서 추적과 검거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인 거거든요. 국제 공조를 더욱더 강화할 필요가 있고요. 검거 역량을 강화하는데 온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.
실제 경찰이 관련 피해와 검거 통계 관리를 시작한 건 지난해부터로 지난 구월까지 피해액은 천육백억여 원. 하지만 검거율은 삼십 퍼센트대에 그쳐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.